퇴근 태그 찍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스마트 장기요양 앱을 실행합니다. 간편 비밀번호 6자리를 입력합니다. 급여를 제공한 어르신을 선택합니다. 어르신 NFC 태그를 접촉합니다. 태그를 정상적으로 인식하였습니다 라는 알림이 뜨면 확인을 누릅니다. 서비스 제공 화면이 나오면 먼저 신체활동 지원 제공 시간을 입력합니다. 다음 신체활동 지원 항목을 선택하여 체크합니다. 화면을 아래로 내려 의사소통 제공 시간도 입력합니다. 가사 및 일상생활 지원 제공 시간에 잔여 시간을 모두 입력하여 잔여 시간이 0분이 되게 하고 제공 항목에 체크합니다. 화면을 아래로 내려 신체, 식사, 인지 기능 변화 상태를 각각 선택합니다. 대변, 소변, 실수 횟수를 더하기 빼기 버튼으로 입력하고 전송하기를 누릅니다. 작성한 급여 제공 기록지를 전송하시겠습니까? 라는 창이 뜨면 예를 누릅니다. 요양보호사 서명을 한 뒤 확인을 누릅니다. 어르신 서명을 한 뒤 확인을 누릅니다. 급여 제공 기록지가 정상적으로 전송되었습니다라는 알림이 뜨면 확인을 누릅니다. 어르신 상태에 빨간색으로 전송 완료가 나타나면 퇴근 태그 완료입니다.